시청자 여러분, 얘를 갖다가 말이죠. 지금 한 달이 좀 안 됐다란가 그래요, 이게. 근데 이렇게 덩치가 크지 않아요. 다리 발목이 봐보세요. 내 팔뚝만 하잖아요, 이게. 얘가 지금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또 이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얘를 이름을 한번 지어 주시면 좋겠어요. 어? 얘가 동네에서 이거 내가 키우고 싶어도 나는 호빵 가족이 많잖아요. 금빵이도 있고. 그래서 내가 키울 수는 없고 옆집에서 이걸 그 입양을 좀 누가 해갔으면은 그 부탁을 해서 내가 이게 동네 여기 계신 분한테 부탁을 하니까 흔쾌히 받아줘 가지고 이게 한 마리를 내가 영상에 담아 봅니다. 그래서 얘를 이제 이 사장님께서 잘 키우시겠죠. 너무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또 나 혼자 보기는, 호빵이 아빠가 보기는 아깝고 그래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자, 다리를 한번 봐보죠. 여 보세요. 응? 이게 정말 이게 항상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반려견을 키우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예쁜 또 강아지는 내가 또 처음 봅니다. 다리를 쭉 뻗어도 이게 뻗지를 않아요. 너무나 이게 우랑화가 되어가지고 이게 우랑화 선발대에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시청자 여러분. 야, 이거 봐보세요. 자, 눈동자 좀 봐보세요. 동글동글 해가지고, 응? 이게 다리가 뭐 이렇게 누렇게 생겼잖아요. 이게. 어디 배를 한번 봐볼거나. 자, 배가 어떻게 생겼는가 한번 봐볼까요? 아, 배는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 얘가 서버려요, 이게. 어이구, 이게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잖아요. 이렇게 한번 서 있어 볼래? <laughs> 아이고, 너무 좀 귀엽잖아요, 이렇게. 예, 그래서 이제 우리 또 여기 이제 반려견 키우실 주인분이 이제 잘 관리해서 한번 집에서 키우겠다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내가 그 양반도 입양을 시켜야 될 입장이 되고, 또 여기는 입양을 해서 잘 키우고 싶어 하시니까 나로서는 어떻게 보면은 그 중매를 한 거죠. 예, 그래서 잘 키우시면 너무너무 고맙고 내 마음도 뿌듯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엎드려 가지고 딱 있는 모습이 이게 곰도 아니고 이 너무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양쪽 턱 볼에는 또 노란 게 또 있고 귀 사이에도 있고 내 다리에는 이렇게 누렇게 이렇게 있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. 꼬리 한번 쳐봐라. 꼬리 한번 쳐봐라. 꼬리를 치라니까 치잖아요. 저거 살랑살랑. 너무너무 예쁩니다. 얘를 또 이제 이게 너무 또 예뻐 하시고 그래가지고 다행히 이렇게 한 마리를 입양해서 키우시겠다고 해서 너무너무 내가 또 뿌듯합니다. 뿌듯한 마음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또 이런 모습을 또 보여줌으로써 앞으로 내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어떤 또 영상이 나올지 모르잖아요. 시골에 살다 보니까. 시청자 여러분 너무너무 이해를 한번 이름 한번 지어 줘 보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